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준학입니다. 최근에 있었던 일을 뭐 얘기 안 할 수 없겠네요. 그 코스피 지수가 1월 4일부터 이제 우상향하고 있다가 이날부터 이제 급격하게 좀 꺾이기 시작하죠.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종가가 마이너스 5.2%에서 끝났네요. 이날 이렇게 급격하게 내렸던 이유는 뭐 아실 겁니다. 다들 그 북한과 그 미국의 정상 그 회담, 그때 사람들이 이제 그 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하노이에서 했죠. 그래서 그 기대감이 사실 많았었습니다. 저도 뭔가 진짜 이번에 좋은 게 나오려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뭐 아시겠지만 제가 뭐 그런 얘기를 자주 했잖아요. 이 주식은 예측으로 하는 게 아니다, 뭐 이런 얘기를 자주 했지 않습니까? 사실은 그 예측이 우리가 뭐 신도 아니고 미래에서 오지도 않았는데 그 예측이 맞을 수가 없거든요. 물론 맞는 경우도 있지만 틀린 경우도 상당하단 말이죠. 이번 같은 경우에도 저도 이제 언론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보도나 이런 분위기를 봤을 때 진짜 뭔가 큰 게 나올 것 같다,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요 구간을 저는 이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죠. 근데 이제 주식이란 게 이제 이런 부분이 위험한 겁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섣불리 자기가 예측을 해가지고 아, 이거 뭔가 큰 게 나온다, 그래서 이때 만약 들어갔다면 이제 큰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. 예를 들어 북한하고 관련 있는 대북주, 지금 여기도 사실 이 코스피 제가 뭐 40 대충 40일 모아놓은 이 애들 중에서도, 이 종목 중에서도 그 대북 관련된 애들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 현대건설 한번 보시죠. 아, 현대건설 엄청 빠졌네요. 현대건설 28일 날 완전 폭락을 했죠. 현대제철도 마찬가지입니다. 현대 들어간 애들이 대부분 다 그렇죠. 현대로템, 와, 작살이 났죠 완전. 이날 종가가 마이너스 12%에서 끝났네요. 와, 들고 있었으면 완전 진짜 악몽이죠, 이런 거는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주식이 위험한 게 바로 이런 부분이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럴 때 어떤 큰 이벤트나 빅 이슈가 있을 때는 사실은 이제 뭘 하질 않아요, 잘. 왜냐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근데 사실 저도 이번에는 아, 좀 잘 될 거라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냥 예상을 그렇게 했었어요. 뭔가 진짜 뭔가 분위기도 좋아 보이고, 북한하고 미국하고 빅딜, 소위 말하는 빅딜을 해가지고 북한은 경제적인 어떤 번영에 이르는 초입의 그 시작점, 출발점이 되는 거고, 미국은 그동안 그렇게 원했던 북한의 비핵화 이런 게 이제 빅딜을 통해서 좋은 모습으로 진척이 되고 서로 공동 성명문도 발표하고, 뭐 더 나아가서는 그 남북에 대한 어떤 뭐 휴전, 그러니까 평화협정 이런 것까지도 어느 정도 약간 기대를 했었는데 전혀 그렇게 안 되고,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? 그 볼턴이 주도하는 그 강경파에 의해서 지금 이제 흘러가는 이제 내용을 보면 볼턴이 주도하는 그 강경파 때문에 빅딜은커녕 뭐 스몰 딜도 없었죠. 그냥 아무런 어떤 진전 없이 그냥 끝이 나버렸죠. 그래서 서로 원래 오찬도 하고 그다음에 공동성명도 발표하려고 했었고 뭐 이렇게 대충 일정이 있었는데 그것도 다 취소돼 버렸죠. 사실 상당히 안 좋은 결과로 끝나면서 그 실망감과 약간 그런 어떤 위축된 그런 매수 심리가 이날 이제 오후에 발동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팍 급락을 한 겁니다. 마이너스 1.76이니까 상당히 많이 이제 급락을 한 거죠. 한번 볼까요? 이날이죠, 이날. 목요일날 오후에 처음에도 물론 빠졌지만 이 오후에 들어가서 완전 급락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급락이 나왔죠. 개별주들도 완전 망가지죠. 이렇게 되면 이제 원래 이렇게 지수의 영향을 다 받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스에 이렇게 나오는 뭐 내용들도 보고 뭐 제가 봐도 그렇고 약간 뻥진 상황이에요. 이렇게 증시가 약간. 그래서 지금은 사실 좀 매매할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제 눈에도. 특히 뭐 이런 것들, 예를 들어 이런 것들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만약에 이날 어떤 기대감 때문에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정말 크게 얻어맞는 거죠. 그래서 주식은 섣불리 예측을 하면 안 됩니다. 예, 절대 예측을 하면 안 돼요. 왜냐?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. 예, 진짜 모르거든요. 어디서 어떤 이렇게 그게 나올지. 자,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엄청 이게 많이 빠졌기 때문에 혹시라도 또 다른 어떤 좋은 어떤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런 걸 섣불리 혹시라도 매수한다 그러면은 잘못하면 큰 코 다칠 수가 있어요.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섣불리 매수하는 거는 되게 위험한 행동입니다. 아무리 주가가 많이 빠지고 메리트가 생겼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는 이 북한과의 어떤 관계가 나빠진 게 아니잖아요. 아니 좋아진 게 아니잖아요. 미국하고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악화 일로로 치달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볼턴 같은 경우는 오늘 뉴스 보니까 그 대북 제재를 더 강한다고 지금 뭐 나오더라고요. 어쨌든 한치 앞을 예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빠졌다고 이런 걸 뭐 섣불리 막 좋다고 매수하거나, 그게 뭐 좋을 수도 물론 있겠지만 뭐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섣불리 예측하고 매수하는 거는 저는 이렇게 뭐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. 그런 거는. 어쨌든 하여튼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고요. 이 종목들을 봤을 때도 그 뉴스에서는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모멘텀 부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 보여요. 왜냐면은 딱히 지금 그 모멘텀이 될 만한 게 없어졌어요. 왜냐하면 이 대북주 관련해서 사실 이놈들이 증시를 어느 정도 이끌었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. 이런 어떤 북한과의 어떤 좋은 기대감과 관계 개선을 통해서 어떤 기대감과 이런 것 때문에 이 증시를 이끌던 이 부분이 사실 없지 않아 있거든요. 녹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면서 이렇게 꺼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순간적으로 지금 현재는 약간 모멘텀이 사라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태가 맞습니다. 그래서 또 최근에 이런 이 증시나 이런 이 상황을 봤을 때는 보시면은 이제 일단 추세가 꺾였죠. 여기서 이제 추세가 꺾이는 움직임이 나타나죠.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아주 적극적으로 뭐 매수를 한다든지 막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뭔가 한다든지 이 주식시장에 적극적으로 발을 들여서는 안 되는, 그러니까 아주 보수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이 올라갈 때는 사실은 수익을 내기가 좀 쉽거든요. 상대적으로. 뭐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 상대적으로 쉽습니다. 증시 이게 아니고 주가 지수 올라갈 때는. 근데 내리 꽂을 때는 단타는 기회가 오긴 옵니다. 하지만 아주 신중하게 해야 돼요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, 그 미국 지금 증시도 잠깐만요. 해외 차트 보실 텐데, 제가 맨날 저 스마트폰으로 하다 보니까 여기 이 컴퓨터에 있는 이 HTS는 좀 약합니다. 잘 안 다뤄봤어요, 몇 번. 그래가지고 잠시만요. 해외 증시도 있는데 여기에 아마 있네. 해외 차트 있네요. 해외 증시 차트. 다우존스 안 나오지? 일봉? 아, 예. 지금 해외 증시도 보시면은 어제 처음으로 미장이 이렇게 쑥 빠졌어요. 여기 지금 보면 21선인가? 21선이네요. 21선에 닿았습니다. 지수가 처음으로. 그래서 미장도 마치 지수가 지수란다. 지수적으로 봤을 때 이 추세가, 상승적인 추세가 약간 꺾이는 듯한 이런 모양새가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약간 보수적으로 약간 접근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, 앞으로. 그러니까 좀 안 좋은 상황이 당분간 좀 올 수도 있다. 뭐 그런 약간 머릿속에 그런 걸 생각해 두시고, 뭐 꼭 그렇다고 기회가 없는 건 아닙니다. 근데 하여튼 그렇게 좀 보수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다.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. 네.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